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코멧 다용도 밀대걸레로 간편하게 청소하세요. 극세사 걸레 3개와 함께 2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한 청소를 도와줄 이 제품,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4위입니다. 청소는 이제 즐거움. 코멧 스프레이 밀대걸레 세트로 쉽고 빠르게 깨끗함을 완성하세요. 극세사 패드 5개와 다용도 클리너까지 포함된 실속 구성. 놀라운 62% 할인 혜택으로 11,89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청소는 이제 즐거움. 뷔이위이 집게형 밀대걸레로 간편하게 깨끗함을 경험하세요. 극세사 패드 3회와 다용도 클리너까지 놀라운 64% 할인으로 17,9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간편하고 깔끔한 청소. 코멧 홈 원터치 밀대걸레 44% 놀라운 할인으로 6,640원에 만나보세요. 손쉽게 깨끗함을 경험하고 쾌적한 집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스카치브라이트 막대걸레 놀라운 할인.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이 똑똑한 제품을 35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간편한 클립형 디자인으로 청소가 즐거워집니다. 지금 바로.